안녕하세요 여러분, 주꿈입니다. 어, 미래에서 온 주꿈이 아니지, 과거? 그때 이십오 일이에요. 지금 크리스마스고, 예, 지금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는 시점은 언제입니까? 이십칠 일입니다. 월요일일 거예요. 어, 주꿈씨 어떻게 이십오 일에서 이십칠 일을? 응, 난 돼. 음, 난 되고. 난 왜 돼? 나는 말이야, 에이치엠엠이라는 종목을 너무 오랫동안 봐왔던 사람이기 때문에 미리미리 예상을 다 할 수가 있지. 일단 이십칠 일 어땠습니까? 주방골 아주 틀려버렸죠? 아주 안 틀렸나? 틀렸길 바라면서 얘기를 하는데, 주꾸미가 다시 말해 왜 이게 차트 이렇게 하고 있냐면, 나 이때 처음 시작했다고. 이때 삼월 이십구일이니까 한 구 개월 정도 지금 이제 에이치엠엠 같이 끌고 오고 있는데 말씀드렸죠. 음. 아, 아니다. 이날이다. 왜냐면 나 이때 샀어. 이만 팔천 원인가 이때 처음 샀잖아. 맞아 맞아. 어, 삼월 삼십일부터니까 어쨌든 거의 어쨌든 구 개월째 지금 끌고 오기 때문에 주꾸미는 과거에서 천리안을 가지고 미래를 볼 수 있습니다. 어, 눈이에요. 이게 세 번째 눈이고 여기가 입이 이렇게 이렇게 될 거. <laughs> 뭔가 이상하다. <laughs> 아무튼 주꾸미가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려고요. 자, 어쨌든 이십칠 일날 어땠습니까? 일요일날 찍었던 영상에서 말한 대로 안 좋았죠. 음, 안 좋았을 확률이 커요. 뭐 물론 주방거리면 약간 지금 내가 말하는 거랑 조금 지금 결이 다른데 아마 안 좋았을 거예요, 오늘. 자, 근데 이제 내일이 뭐라고요, 여러분? 내일도 안 좋을 거예요. 어, 일단 기본적인 틀은 그거예요. 내일도 안 좋을 거다. 그리고 거래량도 엄청나게 없을 거다. 왜? 음, 당연한 겁니다. 어쩔 수 없어요. 이십팔 일이 이제 뭐죠? 그렇죠. 대주주 양도세 그 기준일입니다. 그러면 뭐 이게 뭐 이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다 빠져나갈 거란 말이야. 이해되냐? 싹 다 빠져나갈 거라고. 근데 여기서 일단 첨예하게 대립할 수 있는 녀석이 누구냐? 음, 얘가 떨어지는 만큼 또 어떤 놈들이 기대감으로 어, 나 에이치엠엠 배당 있을 것 같아. 그래서 난 배당, 배당 나기 언제니까? 이십구 일. 어, 수요일이니까 일단 그냥 오늘 사둘래. 뭔가 이십구 일 날은 떡상할 것 같아. 라는 기대감을 가지고 또 이렇게 올릴 수도 있거든. 근데 생각을 해봐. 대체적으로 지금 사람들이 생각하는 건 에이치엠엠 다 내년에 배당이 없을 것 같다, 막 이런 말이거든. 근데 배당이 있을 수도 있긴 해. 왜냐면 지금 뭐야, 유, 그 뭐지? 손실, 손실된 거, 손실, 손실되고 있는 그거 다 갚고 남, 남은 돈은 배당을 하겠다고 이동거리였나? 이동거리 얘기하는 것 같진 않고, 아무튼 주주 친화적으로 해서 배재훈이 말했었던 것 같네. 이게 매, 뭐야, 주겠다고, 주주들한테 주겠다, 막 이런 말을 했었기 때문에 그 기대감을 가지고 뭔가 있을 것 같아 해서 이렇게 할 수도 있겠지만, 전체적인 뭐랄까 그거는 떨어질 것 같다, 이 말이란 말이야. 어, 전체적인 그거는 떨어질 것 같다.
왜? 이 기대감보다는 이거에 해당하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고, 이거는 이미 팩, 팩트잖아. 확정이잖아. 이건 그냥 기대감이고. 음. 그래서 아마도 이십팔 일 화요일이죠. 안 좋을 확률이 크지 않을까라고 일단 첫 번째 말씀을 드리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이치엠엠. 아, 이거 좀 민망하네. 어떻게 될까요? 그러니까 이십팔 일도 내 생각이에요. 화요일 날이죠. 이제 화요일 날도 떡락, 떡락이고 거래대금도 정말 많이 줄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거래대금이 아마 이십칠 일 기준으로도 꽤 많이 줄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 왜냐면 지금 내년을 위해서 기다리고 있는 거지. 어, 내년에 이제 투자할 거를 기대하고 있어서 지금 떨어지고 있지 않을까. 음, 떨어지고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근데 여기서 주꿈이가 또 미리 다 예상을 해보면 외국계는 아마 이십칠 일 날 기준으로 좀 올랐을 거예요. 외국인들은 좀 더 샀을 겁니다. 왜? 지금 얘네는 다 필요 없어요. 얘는 뭘 기다리는 거야? 내년을 기다리는 것일 수도 있단 말이야. 내년. 어. 특히 모건스탠리 누가 봐도 내년. 왜? 내년 일, 일월 달에 엄청난 상승이 나올 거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얘네들이 그러고 있다고 생각이 들고, 그리고 또 하나 알아야 되는 게 여러분, 일월 달부터는 일단 근데 두 가지 악재가 있죠. 사실 일월 달에는 어떤 악재가 있죠? 맞습니다. 첫 번째는 그거죠. 그 뭐야, 이제 전원회의가 열려요. 전원회의가 열리고 뭐 거기서 뭐 이제 과징금 뭐 팔천억 원 너무 과했다, 이걸 좀 줄일 수도 있다, 뭐 이런 말들이 나오는 뉴스가 나오고 있긴 합니다만, 뭐 그건 알 수 없는 일이고, 전원회의가 언제죠? 일월 십이일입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은 가장 가까이에 있는 마지막 악재이자 호재로 변경될 수 있는 사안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죠? 일월 십이일이면은 코앞입니다. 일월 십이일이면은 언제야? 달력을 보니까 두 번째 주 수요일입니다. 어, 두 번째 주 수요일이고, 그러니까 이게 지금 마지막이란 말이야. 지금 악재라고 할 수 있는 건. 그래서 이거 꽤 끌고 왔어. 이것도 꽤 끌고 왔어. 근데 여기서 아, 그래요. 해수부 자네들 오케이 알겠어. 우리가 조금 좀 그랬네. 오케이 타협하겠네. 안, 안 때리겠네. 과징금 같은 거 없었다네. 하면은 이제 만약에 그것 때문에 에이치엠이 떨어지고 있었던 거라면, 잠깐만, 에이치엠 시간이 좀 올랐네. 아, 이거 못 봤네. 아, 이거 이거 이십사 일, 아, 근데 어차피 이십칠 일 날 올라간 영상이니까 뭐 상관없고. 아무튼 에이치엠 좀 올랐었고, 어쨌든 전원, 전원회의 이게 있다는 거, 이거 하나 있다는 거를 좀 우리가 유의, 유의 깊게 생각하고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거 말고는 이제 일월 달에 어쨌든 랠리라고 하더라고. 그리고 또 기대감이 뭐가 있어? 말씀드렸죠. 사 분기 실적이 언제입니까? 이월 십오일입니다. 어, 이월 십오일. 이게, 이게 기준이에요. 그러니까 여기까지가 기한이죠. 기한. 이때까지 이 전에 해야 된다는 거지. 이 전에. 근데 에이치엠엠이 아마 그 사 분기, 삼 분기 실적도 조금 더 빨리 뺐었던 거 보면, 왜냐면 지금 실적이 좋잖아. 실적이 좋은데 굳이 이거 마감일까지 끌고 가겠어? 그 전에. 그럼 이제 일월 달부터 안 그래도 장이 좋다고 하니까 진짜로 마지막 우리가 기대해야 되는 그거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은 하거든요. 왜냐면 지금 안 그래도 뭐야, 그것도 엄청 줄었잖아. 뭐지? 대차거래도 엄청 줄었고 여러 가지 다 줄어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 그래서 주꿈이 개인적인 생각이긴 하지만, 어, 이게 다 줄은 상태에서 그 일월 달에 이제 또 좋은 상승장이라고 한다 치면, 일반적으로 맨날 그랬다 치면 얘가 이거에 대한 기대감이 엉키면서 이때 마지막 스퍼트가 나와야 되지 않을까. 음.
물론 내년에도 실적은 괜찮을 거라고 하지만 이제 그거라 그러죠. 기저효과? 아, 기저효과가 아니고, 그러니까 전에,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을 지금 기반으로 생각할 거 아니에요. 이천이십이 년 일 분기, 이 분기, 삼 분기 실적들은. 그러면 이 일 분기, 뭐 이 분기, 삼 분기, 사 분기 이천이십일 년에 있었던 것들이 이천이십이 년에 일, 이, 삼, 사가 아무리 좋다 한들 어떻게 보면 알죠. 이거보다는 낮을 확률이 크고, 이거보다는 낮을 확률이 크고, 이거보단 낮을 확률이 크고, 이거보단 낮을 확률이 커서 안 좋을 확률이 있단 말이야. 이해되죠? 음. 대신에 어떻게 될 수도 있는 거야? 만약에 더 크면 뭐 그건 진짜 난리 난 거고, 뭐 우리가 예상 못했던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거고. 근데 아무튼 일반적으로 이제 다들 그렇게 보고 있잖아요. 여기까지. 해운의 그 피크는 여기까지다. 이제 그 물동량도 다 해결이 될 거고, 뭐 이래저래 해서 에스이에프아이 지수도 떨어질 거고 막 이럴 거다. 아, 잠깐만, 에스이에프아이 지수를 안 보고 갔었네. 에스이에프아이 지수 한번 보고 갈게요. 아, 이거를 깜빡했었네요. 어, 에스이에프아이 지수, 어, 또 올랐었네요. 저번 주에도, 저번 주에도 또 올랐었고, 지금 어쨌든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진짜 코앞이죠. 조금만 더 오르면 뭐가 됩니까? 오천이 넘습니다. 충분히 오천은 넘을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오천이 난 기점이라고 했었죠. 자, 오천이 언제예요? 근데 자, 봐봐요. 삼십일 일 날이 금요일인데 이거 업데이트가 삼십일 일 날 돼 있지는 모르겠어. 돼 있지는 모르겠는데 만약에 됐다고 치면 일단 휴장이지. 안 연단 말이야. 우리나라 장 이번 주 금요일 날 안 연단 말이야. 안 열었는데 오천이 넘었다? 그러면은 어떻게 되겠어? 일월 뭐지? 이일부터 이제 장이 열릴 텐데 이때부터 여러분 진짜 농담 아니고요. 이거에 대한 이것 때문에 일단 이날은 엄청나게 이럴 수가 있어요. 지금. 이해되죠? 오천 넘으면. 난 말했잖아. 오천 기점 될 거라고. 왜냐면은 이게 천, 그러니까 천, 그러니까 막 뭐 예를 들어서 천 원짜리가 만 원 될 때 엄청난 round figure고 막 이런 게 있단 말이야. 그 천 원은 이천 원 될 때는 그냥 round figure이긴 하지만 막 엄청 큰 그런 건 아니야. 그런데 여기서 이제 오자 이런 건 또 엄청 크게 받아들일 때가 많더라고. 주식에선 그래요. 물론 여기서, 여기서 그럴지 모르겠어요. 에스이에프아이에서. 근데 아무튼 이러한 이유들 때문에 지금 에스이에프아이는 긍정적이고, 그래서 어쨌든 결론적으로 보게 되었을 때 그래도 어쩌고 저쩌고 해도 일단은 그냥 그건 다 추후지. 지금 내가 말하는 시점은 이십칠 일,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는 시점은 밤입니다. 주꿈이는 왜 지금 미리 영상을 올리냐 말씀을 하신다면 주꿈이는 한국에, 아, 한국엔 있지만 여기에 없어요. 집에 없어요. 자, 여러분 죄송해요. 말을 잘못했네요. 주꿈이는 어쨌든 지금 부산에 있습니다. 음, 부산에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해드릴 수가 없는 상황이고, 부산에 있기 때문에 지금 미리 미리 한번 해보는 거예요. 어. 또 여러분 내 주방풀 엄청 원하잖아. 근데 나 이번 주는 약간 너무 확고하단 말이야. 너무 뻔해. 흐름이 그렇게 나올 수밖에 없어. 어떻게 하방이라고. 무조건 하방이야. 무조건 하방이고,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더더욱 더 나는 보여주고 싶었던 거고, 진짜 무조건이라니까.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는데 지금 주꿈이 언제 돌아오냐 그러면 지금 북과 부산인데, 예, 주꿈이가 지금 이십칠 일이 월요일이죠. 이십팔 일날 밤에 돌아옵니다. 예, 밤에 돌아오고, 그렇기 때문에 예상하는 것도 이게 끝이에요. 이십칠 일 월요일 이날, 오늘까지, 내일 거, 음, 이날까지만 난 지금 예상을 하는 거고, 그러고 나서 만약에 내가 이십팔 일날 밤에 돌아와서 영상을 못 찍게 된다면, 찍으려고 할게요. 못 찍게 된다면 이십구 일에 대해서도 안 좋아요. 마이너스예요. 알겠죠? 그러니까 미리 말씀드려요. 근데 이제 이십팔 일날 밤에 와서 이제 종합적으로 또 사고를 한 이후에는 또 다른 결과가 나올 수도 있겠지만, 아무튼 지금 마이너스의 확률이 큽니다. 어, 마이너스의 확률이 크다는 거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겠고, 그래서 결론적으로 여러분 내일은 뭡니까? 예, 내일은 이제 대주주 양도세 확정입니다. 음, 이때까지 갖고 있으면 확정이에요. 그 말은 뭐겠어요? 어, 당연히 마지막 물량 쥐어짜기 해야지, 나와야지. 알겠어요? 그래서 이거는 배당락일이어서 마이너스라고 하는 건데 모르겠어. 이거는 솔직히 에이치엠 배당락 줄려나? 아무튼 여러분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이게 아무것도 안 보고 그냥 느낌으로만 하려니까 힘들지만 항상 말씀드리죠. 큰 틀에서가 중요해요. 큰 틀에서 중요하고 그 다음에 작은 틀입니다. 음, 이 큰 틀이 안 좋은 상황에서는 얘가 물론 이슈가 있으면 올라요. 작은 게. 근데 이슈도 없기 때문에 같이 나락으로 내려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고요. 언제나 주셔서 언젠가는 주린에서 축복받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